이차전지 전고체 국내 유일 눌림목 매수. 아, 오늘 소개를 해드릴 종목. 안녕하세요. 급등주 발굴의 명인 아이컴퍼니의 대표 애널리스트 김익완입니다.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종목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죠. 아, 올해 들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 흐름 상당히 좋죠. 특히 이 가운데서도 전고체 관련주들의 경우에 단기간에 급등 랠리가 전개되기도 했었습니다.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는 올해 들어서 백 퍼센트 이상의 단기 급등세가 나타나기도 했었고, 이외에도 티에스아이라든가 한농화성, 그리고 또 아바코 등, 어, 전고체 관련주들의 경우에 단기간에 급등 랠리가 진행이 되기도 했었죠. 이렇게 전고체 관련주들 흐름 상당히 좋은데요. 아, 오늘 소개를 해드릴 종목, 이 전고체 관련주 중에 하나가 되겠다. 그야말로 숨겨져 있는 흑신주와 같은 다크호스 종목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고체 관련주 중에서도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는 국내 유일의 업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또한 일반들의 손때가 묻지 않은 그야말로 싱싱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재 기술적으로도 눌림목 조정을 주면서 아주 좋은 매수의 찬스를 주고 있는데요. 이번 눌림목을 이용해서 매수를 할 경우에 높은 수익을 단기간에 거둘 수 있는 종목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투자자께서도 이번 기회를 잘 활용을 해서 급등주에 대한 기쁨 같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소개드릴 종목, 그만큼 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 일단 보다 좀 더 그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는 분들, 이런 분들께서는 아래 전화번호 나가죠. 공일공에 팔사일이 오칠이팔 번으로 성함을 문자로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소개드릴 종목 전고체 관련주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전고체, 전고체가 과연 또 무엇인가? 아시는 분들도 많겠고 또 생소한 분들도 있겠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전지의 양극과 음극 사이에 있는 전해질을 기존의 액체에서 고체로 대체한 차세대 배터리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전해질을 액체, 현재는 기존에는 액체에 있는 종목들이 액체에 있는 상태 있죠. 이거를 고체로, 해서 변화를 시키는 그런 상태에 따라 볼 수가 있겠는데, 아, 리튬이온 배터리에 필요한 전해액이라든가 분리막 이런 것들을 없애고 비는 공간에 에너지 밀도가 더 높은 그런 물질을, 어, 넣을 수가 있겠죠. 따라서, 어, 이런 부분들의 경우에, 에, 일단 앞으로 차세대 배터리로 상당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겠는데, 가장 앞서 있는 업체는 일본의 도요타다. 뭐 많은 기술력과 또 특허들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도요타. 도요타인데 이 도요타 같은 경우는 올해 중에 그 전고체, 에, 전지를 탑재한 차량을 시제품으로 공개할 것으로 알려져 있죠. 원래는 올림픽, 어, 팔월 달을 전후로 해서 공개를 할 것으로도 알려져 있었는데 뭐 이런 것들이 계획대로 진행이 되느냐는 앞으로 좀 변수는 있겠죠. 또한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 일 위 업체, 현재는 중국의 씨에이티엘사인데 이 그 중국의 씨에이티엘사도 대만의 폭스콘과 협력을 해서 전고체 배터리 출시를 선언하기도 했었죠. 아, 국내 배터리 업체들도 역시나 뭐 마찬가지로 뭐 삼성 에스디아이라든가 LG화학 등 이런 국내 배터리 업체들도 전고체 전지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기도 하죠. 일단 이렇게 차세대 배터리로 전고체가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다고 했었는데, 장점을 살펴본다면 일단 전고체 배터리는 오 분 만에 전체 용량의 팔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다. 짧은 시간에 충전이 가능하다. 그리고 또 일 회 충전했을 때 주행거리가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의 두 배 정도 가량 된다. 주행거리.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전고체 전지의 경우에 상당히 좋은, 어, 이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어, 단점들도 있기 때문에 뭐 보정을 해서 본격적인 시제품이 나오게 되겠습니다만, 상용화 되기까지는 아직까지도 좀, 어, 시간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만은, 주식이라는 것은 먼저 기대감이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주가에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과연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 업체인가, 이 종목, 어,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잠깐 프로필에서도 지금 안내를 드리고 있다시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반도체와 엘시디, 어, 화학물의 제조라든가 또 가공, 판매라는 그런 기업이다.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 공정에 들어가거나 엘시디 공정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화학물을 제조, 판매하는 그런 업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본업보다는 이제 부업, 아, 새로운 그 신성장 산업이 되겠죠. 신성장 산업이 나노 쪽인데 이 나노 쪽과 관련해서 이 전고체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고체. 동사의 전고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그 수소연료 전지에 들어가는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즉 에스오에프씨라고 하는데 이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전해질을 개발을 완료를 해서 사 세대 연료전지 상용화를 거의 목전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그 우리나라에서 이 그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예, 전해질 관련 기술을 확보한 업체로서는 동사가 유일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부분이 앞으로 동사의 성장성을 상당히 가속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 주가 흐름들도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사실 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선 자본금 규모가 삼십팔억 정도다. 스몰 캡 종목이죠. 스몰 캡. 자본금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세력들이 오르내리기, 움직이기가 쉽다는 것이죠. 사실상 뭐 대표적으로 뭐 배터리 관련주 하면 삼성SDI, 또 엘지, 아, LG화학 뭐 이런 종목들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만, 뭐 SK이노베이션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만, 대형주보다는 개별 종목들이 주가의 탄력성들이 더 강하게 나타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유보율이 이천사백 퍼센트 정도나 됩니다. 유보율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재무적 안정성이 아주 탄탄하다는 것이죠. 반면에 부채 비율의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죠. 아주 뛰어난 재무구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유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아, 그리고, 어, 대주주 지분 구성을 보게 되면 현재, 어, 대주주 측에서 가지고 있는 지분이 한 사십 퍼센트 쪽이 되죠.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그리고, 어, 유통 물량, 어, 전체적으로 일반들이 가지고 있는 지분이 오십육 퍼센트인데 이 가운데 뭐 기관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잠겨있는 물량들도 있을 것이고 해서 삼십팔억, 어, 자본금 삼십팔억 정도, 시총이 이제 천억대 초반인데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면, 어, 일단 뭐 세력들이 상당히 좀 그 움직이기가 쉬운 그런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한 실적 측면에서 봤을 때 뭐 적자라든가 이런 부실주는 절대 추천을 하지 않죠. 항상 펀더멘털이 기본적으로 되는 종목들을 추천하고 있는데, 지난해 삼 분기까지 칠백십일억 정도의 매출을 기록을 했는데 거의 천억대 전후 매출을 올리고 있고, 그리고 또, 어, 영업이익은 뭐 한 사십억 정도에서 오십억 사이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앞에서 언급을 했던 고체산화물 연료전지, 고체산화물 연료전지 이 부분과 관련해서 상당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면서 주가가 급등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기술적인 측면에서 과연 어떤 상태느냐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양봉이 하나 크게 솟아졌죠. 양봉이 크게 하나 솟아지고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조정을 받고 있는데 눌림목 조정을 이용을 해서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중요한 맥점을 찾자면 현재 이십일선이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선에 강한 지지가 예상이 되죠. 강한 지지가 예상이 되는데 눌림목 조정을 현재 주고 있기 때문에 매수의 찬스로, 어, 활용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서 매수를 하느냐? 이십일선의 상승 추세를 감안한다라면 일단 기본적으로 만 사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오백 원 사이에서 분할로 매수를 해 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그널들이 거래가 한번 솟았다가 거래가 줄어들고 있죠. 거래가 솟았다가 감소를 하고 있는데, 이런 지지 라인들이 확보가 되면서 앞에서 언급을 했던 대로 이십일선 이상에서 최소한 강력한 지선이 확보가 되겠죠. 만약에 잘한다면 일 차적으로 십일선의 지지를 확보를 하면서 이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만, 그래서 이제 분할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이런 양봉이 크게 출현한 이후에 눌림목을 한번 주고 다시 탄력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죠. 이 과정 속에 나타나는 것들이 거래량인데, 변화가 나타나는 것들이 거래량인데, 현재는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지 라인이 확보가 되면서 다시 거래량의 증가의 수준으로 접어들면서 주가도 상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거래량 추이를 잘 봐야 되겠다. 거래량, 거래량, 거래량이 다시 삼사백만 주 정도가 수반이 되면, 삼사백만 주 정도 수반이 되면 주가의 탄력성들이 강화될 수 있는 전제 조건들이 갖춰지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렇게 주가가 재차 탄력을 받기 전에 눌림목을 이용을 해서 이번에 매수 찬스를 잘 활용을 해 나간다라면, 어, 일월, 지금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만 일월과 이월 사이에 이 종목 가지고 상당한 수익을 또 올려볼 것으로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도, 어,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 좋은 종목들, 시장의 중심에 있는 명분을 갖추고 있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발굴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